너무 인간적인 어, 감정에 휩쓸리다 보니까 평소처럼 못했던 거지. 오늘은 완전 에이아이 모드로 갑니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어, 그냥 기계처럼. 음, 까비 까비.
하늘에서
끝까지 해봐요. 어, 탱커님. 음, 왜 이렇게 화가 많으셈?
좋아, 한 번에 한 걸음씩.
에이아이 변신 실패. 한타 때 힐량 왜 딸리겠 음. 어, 완전 그냥 인간 돼버렸죠? 나 인간이야! 어떡할 건데? 어? 나 기계 아니라고. 음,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내 마음가짐이 문제였던 것 같아. 제가 여러 가지 게임을 해봐서 알거든요. <laughs> 피파, 그러니까 막 축구 게임 이런 것도 쓰리 때 오백 위까지 찍어봤고, 그때 어떻게 했냐면 어, 나는 인간이 아니다, 최대한 감정을 배제하고 내가 에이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너무 인간적인 어, 감정에 휩쓸리다 보니까 평소처럼 못했던 거지.
한 번에 한
오늘은 완전 에이아이 모드로 갑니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음, 옴닉 주노로 하겠습니다.
좀 나아지셨나요? 새로 들어갑니다.
전혀 동요되지 않고 어, 많은 트롤들에도 전혀 동요되지 않는.
여길 통과하세요.
아, 근데 손이 좀 덜 풀렸네. 아이고, 힐 밴. 음. 인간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어, 쟤네 이제 먹었거든? 어, 인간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요.
음, 쥐새끼의 끝이 도래했다. 아이고, 이거 궁 써버렸네. 오케이. 완전 에이아이로 가겠습니다, 오늘. 저 말리지 마세요. 너 티냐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감정을 배제하고 가겠습니다. 안 그러면 다이아 못 갈 것 같아서 인간적인 감정을 배제하고 가겠습니다. 벌써 잘 되죠? 그렇게 하니까.
슈퍼 에드에 온 걸 환영해요. 여기에요, 여러분.
아, 좀 아쉽다 이거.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나이스. 어, 뭐야.
이게 도움이 될까요?
우리 하나 살려주고. 아, 까비. 최대한 비벼봐라, 트레야. 트레 역행 빠지고. 이게 안 보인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천천히 하자. 어? 그냥 하는 거야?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어, 온천 안으로 들어와라 얘들아.
고마워요.
어. <laughs> 아, 잠깐만. 야, 웃지마.
주동하면 안 돼.
야, 너는 기계다.
괜찮아.
어, 행성아, 너는 기계다.
이게
음, 잘라주고. 우리 궁이 있냐? 궁이 없네. 먹어주면서 하자. 음, 좋다. 들어가라. 뭐하냐? 나이스. 봐봐. 어, 옴닉처럼 하니까 되지. 자, 오늘 완전 에이아이 준호로 가겠습니다. 음, 야, 한 판 이겼다고 기뻐하지도 마. 야, 너는 기계다, 행성아.
체크리스트 완료.
너는 기계여.
이제 부상을 처리해드릴게요.
어, 저런 거 당황하지도 마. 어.
함께 달.
어, 마우가 저런 거 당황하지도 마.
아니 잠깐, 아직 여기 있잖아.
아, 원래 그런 거야. 어, 봐, 봐봤다고? 어, 어, 당황하지 마. 어, 봐봐서 게임 안 하겠다는 거 아니지? 어, 그래도 당황하지 마. 인간 나약한 생물들. 어, 밥을 처먹어야만 게임할 수 있는 나약한 생물들.
지원이 가고 있어요.
잠깐만. 나 좀 살려줄래? 나 좀 살려줘. 오케이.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나약한 인간들.
제가 보고 있어요.
나이스. 어, 기뻐하지 마라, 이런 것도. 음, 그냥 에이아이처럼 해라.
의료 지원 시작합니다. 적을 발견했어요.
겐지 반피.
우리적인 감정은
음, 좋았다잉. 아, 기뻐하지 마라. 쥐새끼 잡아라. 나이스. 음, 쥐새끼 시대 끝이 도래했다. 오, 나이스. 어, 기뻐하지 마라.
제 속도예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에, 뭐지?
여기 적이에요. 여기 적이야. 부상 감지.
음, 어때요?
고마워 자기.
나이스. 어때요? 어, 인간처럼 안 하고 에이아이 마인드로 하니까 되잖아, 그죠? 어, 오늘 이걸로 간다. 음, 배고파 밥 먹자. 나약한 인간들. 어, 밥이나 먹고 게임하는 인간들. 자, 오늘 에이아이 준호로 어, 무조건 다이아 갑니다. 오늘은 저는 어, 옴닉입니다. 어, 감정이 없는, 감정이 없는 로봇입니다, 저는.
여길 통과하세요.
자, 벌써 어레. 원숭이 뒤로 뛰고 나이스.
적응성 회로 가동. 겐지. 이제 궤도에 올랐다고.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음, 온천 아니어서 살았죠? 어, 이걸 못 밀었네. 어, 좀 까비. 어, 그냥 하던 대로. 어, 그냥 기계처럼 해, 기계처럼. 행성아, 넌 기계다. 음, 동요하지 마. 어, 저런 거에도 동요하지 마.
소리가 도착했어요. 지원 갑니다.
어, 동요하지 마, 저런 것도. 너는 기계야, 행성아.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아, 정말 친절하시네요. 제 선물이 올려요. 저 불 붙었어요. 제가 보고 있어요. 죄송해요. 할 일을 하는 것뿐이에요. 부상을 처리해드릴게요.
음, 잘했죠? 어, 에이아이처럼 잘했다. 어, 인간적인 감정을 배제하고. 아! 어, 빡센데? 어, 우리 백기 나왔다, 백기.
제가 도울게요.
음, 그레이색이야.
지금 갑니다. 제가 보고 있어요. 궤도에 온 걸
적응성 회로 가동. 아나.
아니, 여기 궤도 안으로 들어와.
조심하세요.
아이고, 호그하니까 뭐, 어, 유지하기가 어렵네.
새로 들어갑니다.
나이스! 어, 최대한 진짜 에이아이처럼 했다 진짜. 어, 그냥 에이아이 그 자체였다. 이걸 꺼내야 하나? 크, 멋있다. 어, 누가 보면 어, 우리 점수 올려주려고 어, 알바 뛰는 것 같아, 그지?
도움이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알려주세요.
음. 본인 점수 올리는 거면서 어, 이걸 해줘야 되나? <laughs> 아, 예, 최대한. 어, 행성아, 감정을 숨기고. 음, 감정이 없는 사람이야 너는. 오리사 좋지. 완막 가자.
제가 고칠게요. 지원이 가고 있어요. 이게 도움이 될까요? 함께 달려가요. 이고 있어요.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아, 거기 들어가면 어우, 아이고, 아, 나 못 봐줬다 내가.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어, 빠가돈. 빠가돈. 아이고, 걸렸네. 아무도 안 걸린 줄 알았더니.
여기에요, 여러분. 저쪽으로 분리해요.
아이고, 이렇네. 아, 공이나 채우자. 나도 필요해.
제가 도와드릴게요. 괜찮으세요?
야, 우리도 바빠. 우리 뭐 노는 줄 아니?
너희는 이미 패배했다. 빛이 내가 된다.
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여기.
좀 나와주셨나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저기 우리보다 많아요.
와, 진짜.
여길 통과하세요.
파라한테 이거 다 죽네. 응, 셋이서 못 잡지. 어, 피가 그 사이에 다 찼는데. 어, 뒤에 상황을 아예 모르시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Oh my god. 아, 진짜. 어, 빡세다, 빡세. 봐봐, 힘내. 어, 같은 옴니끼리 힘내자. 옴니 화이팅!
속도를 높이자고요.
옴닉 파이팅! 어, 애쉬 한대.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음, 집중. 어, 넌 기계야, 행성아.
여길 통과하세요.
음, 너는 기계다.
제가 도울게요. 이제 궤도에 올랐다고요.
아, 제발. 아, 이걸. 아, 감정 배제하고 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려워.
아니야. 제 속도로 조심하세요.
아이고, 이봐 행님.
가고 있어요.
파라, 파라. 음, 파라가 너무 안 봐지네. 라이부터.
제가 도와드릴게요. 발사 배치 완료. 여기에요, 여러분. 궤도에 온다.
제발요. 아, 제발. 어, 그냥 기계처럼. 아, 이게 또 주, 준호한테 화살이? 음, 이런 걸 물음표 쳐줘야지. 이걸 준호한테 뭐라 그럴 건 아닌 것 같은데, 진짜로. 아, 탱커 게임! 탱커 게임! 야, 경쟁전 기계처럼 해야지 올라간다니까? 어, 화이팅 해보자. 해보자. 음, 아, 탱커 게임 진짜. 어, 야, 야, 아니야. 행성아, 집중해. 너는 기계야. 너는 감정 없는 기계다.
통과하세요. 궤도에 온다.
아이고.
정말 친절하시네요.
아이고.
저기 우리보다 많아요. 제가 고칠게요.
아, 까비. 음, 까비, 까비. 끝까지 해봐요. 어, 탱커님. 음, 왜 이렇게 화가 많으셈?
좋아, 한 번에 한 걸음씩.
에이아이 변신 실패. 한타 때 힐량 왜 딸리겠음. 디바 들고. 어, 완전 그냥 인간 돼버렸죠? 나 인간이야! 어떡할 건데? 어? 나 기계 아니라고! 어, 감정을 배제할 수가 없어. 어, 적당히 해야지. 음, 부끄러운 줄 아시오.
정말 아슬아슬.
아, 이걸 또 안 들어가죠? <laughs> 아, 수고요. 아, 음, 감정을 배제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이번 판은 완전 인간, 인간 행성이었고. <laughs> 어.